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에이다가 좋은 소식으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본 영상에 앞서 미국 월가에서 만든 거래소 EDXM에 상장될 코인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미국 상위 6개의 금융회사가 공동 설립한 EDX 마켓이라는 거래소인데, 현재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렇게 4종목이 상장 예정이 되어 있고, 앞으로 여기에 상장될 알트코인들 잠시 뒤에 소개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기사를 보시면 찰스 호스킨슨의 새 병원에서 카르다노 에이다를 결제 수단으로 사용 가능하게 되었다는 기사인데, 카르다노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은 고객이 카르다노 생태계의 기본 토큰인 에이다를 사용하여 의료 서비스 비용을 지불할 수 있는 호스킨스 헬스 웰니스 클리닉이라는 새로운 병원의 출범을 발표했는데요. 며칠 전 개발을 발표한 호스킨스는 병원이 2023년 2월까지 문을 열 것이라고 말했으며, 이 병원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같은 다른 주요 암호자산을 수용할 것인지 여부는 밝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호스킨스는 에이다를 사용하여 새로 개설된 클리닉에서 청구서를 지불할 수 있는지 묻는 트위터 팔로워 중 한 명에 대한 응답으로 이 소식을 전했는데요. 병원 웹사이트에 따르면 이 병원은 1차 진료, 정신건강관리, 예방적 건강검진 등 광범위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며 고령 환자의 수명 연장, 생물학적 식품 보조제, 다이어트, 운동 및 치료에 중점을 둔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상용화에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 기사는 올해 급등 가능성이 높은 3개의 토큰과 그 이유에 대한 내용인데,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가 분석을 했고요. 자, 여기에 BNB 토큰은 트위터에 5억 달러를 투자하며 대대적인 광고를 준비하고 있고, 리플 같은 경우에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교환 수단으로 SEC와의 소송을 진행 중이지만 승소할 경우 2023년에 크게 성장할 기회를 잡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카르다노 에이다 같은 경우 이더리움에 이어 최대 smart contract 플랫폼으로 올라섰으며 가장 중요한 장기 투자의 안전한 암호화폐로 꼽히며 점진적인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에이다 전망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에이다 차트를 보시면 단기 하락 추세선 돌파와 이 410원 저항 매물대 돌파까지 나온 상황에서 이 라인을 돌파해 준다면 추가적으로 530원에서 600원 라인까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 이 호재를 바탕으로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매수세도 잘 붙어주고 있는 상황이고, 홀더분들은 이런 저항 구간까지 끌고 가셔도 지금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에 요즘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EDXM 거래소에서 안정성과 기술력이 높은 코인을 상장하려고 한다면 에이다 역시 신규 거래소 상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고, 상장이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에이다의 상장 여부와 그리고 앞으로 상장이 될 코인들에 대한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지난주 업비트 BTC 마켓에 상장된 스포츠 팬토큰 나폴리가 지금 같은 하락장 속에서도 70%가 넘는 상승을 보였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EDX 마켓에는 앞으로 80여 개의 알트코인들이 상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정보만 빠르게 캐치할 수 있다면 미리 선점을 해서 이런 상장빈 몇 번이고 몇십 번이고 챙겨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기회는 정말 놓치시면 안 되는 절호의 찬스라고 할 수 있는데, 현재 저희가 EDX 마켓에서 발행한 문건을 입수한 상황이고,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상장 코인에 대한 정보 그리고 상장 시점인데, 지금 보여드리는 사이트는 해외 crypto 관련 공시 정보가 가장 빠르게 업데이트되는 사이트로 국내에서 퍼나르고 번역한 뒤에 올라오는 소식보다 한 발 빠르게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서 앞으로 시장을 주도해 나갈 EDXM 거래소에 상장될 코인을 업데이트되는 즉시 100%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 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그리고 큰 돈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있으니 숫자 1번 꼭 남겨주셔서 선점할 수 있는 기회 잡아가시길 바랍니다.